소음의 그늘, 아랫집과 윗집, 모두가 겪는 소음 전쟁. 장면 1. 윗집 거실. 조명 아래 두 명의 가해자가 소파에 앉아 나란히 대화하는 모습. 가해자 1 희미한 미소, 오늘도 그 아래 집에 소음 좀 내볼까? 얼마나 싫어할지 궁금해. 가해자 2 헛웃음, 아 그거 좋지. 우리가 이렇게 다 같이 생각해주는 사이가 되어가는 것 아니야? 우리 관계 특별해. 둘 다 깔깔거리며 소음 내는 장면. 재현 발로 바닥을 내리치는 소리. 장면 2. 아랫집 거실. 조명이 흐릿해지며 피해자로 보이는 인물이 소파에 떨어져 누워있다. 피해자 졸린 목소리, 얘네들 무슨 생각이지? 소음 내는 게 우리에게 무엇인지 모르는 걸까? 귀찮은 표정으로 이어폰을 꽂고 백색 소음 앱을 실행한다. 장면 3. 윗집 외부 테라스. 가해자들이 테라스에 나와 고양이처럼 우는 소리를 내기 시작함. 가해자 1 조롱하는 듯 웃으며 그 아래 애는 뭐 하나도 모르는 걸. 우리만의 특별한 연결고리를 만들어가고 있다니까. 가해자 2 웃음을 참고 아 상상해봐. 왜 이렇게 집착하냐고 물으면 그들은 우리의 사랑을 몰라 라는 거야. 소음으로 피해자를 괴롭히면서 서로를 바라보며 박수를 친다. 장면 4. 거리의 벤치. 피해자가 친구와 함께 앉아 대화 중. 피해자 한숨을 쉬며 저 사람들 나에게 관심도 없고 내 삶에도 아무 관심 없는데 왜 자꾸 이런 짓을 하는 걸까? 친구 목소리를 낮추며 그들이 문제지 너는 그들의 관심 밖에 있어. 무슨 생각인지 이해하기 어려운 것 같아. 장면 5. 윗집 다시 귀에 대고 가해자들이 핸드폰으로 대화하면서 스스로를 자극하는 모습. 가해자 1 외치는 듯 이거 정말 재미있어. 우리 둘의 인연 특별한 운명인걸. 가해자 2 박수치며 맞아. 아래의 그 애는 우리에게 선택받은 사람이야. 수첩에 자신의 행동을 기록하며 오늘은 다음 주에도 소음 레벨을 높여야 해. 장면 6. 아랫집 피해자의 방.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